오셨던 그 예수님을 드러내고 나타내지 않는 다른 예수 그리스도, 자기가 재림주로 하는 모든 것들은 다 뭐라고요? 다 거짓말이라는 것이죠. 그것은 성령님이 하는 일이 아니란 것이죠. 이해가 되죠? 자, 그러면 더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이 오셔서 뭐하냐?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지. 이 장래일이라는 것은 국가적으로는 미래에 일어날 큰 일이지만 개인적으로는 내 장래일을 이야기합니다. 내가 만약에 진학을 앞두고 있고 취업을 앞두고 있고 그리고 결혼을 앞두고 있고 이런 사소한 내 미래에 일어날 일들까지도 그분이 어떻게 하냐? 알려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미리 다 알아. 미리, 미리. 그래서 뭐 할 수 있다고? 평안을 누릴 수가 있게. 결국은 영의 깊은 인도하심 속에 성령님과의 친밀함 속에 내 영혼이 자라면 자라날수록 미래에 내게 일어날 모든 일들을 더 깊이 있게 알게 되죠. 어떤 분은 자기에게 일어날 일들을 미리 다 알고, 자기 어떤 목사님 책에 보니까 케네스 에긴이라는 그 목사님의 책에 보니까 자기는 자기와 연결되어져 있었던 모든 사람들의 죽음을 자기가 다 알고 있었대요. 미리. 주님이 다 미리. 결국은 더 많이 준비할 수 있게 되어지죠. 결국은 위급한 상황들 가운데 어떤 일도 할 수 있다고. 결국은 위기를 피해가 죽을 수 있는 상황들 가운데 위기를 피해갈 수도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런 하나님의 깊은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보세요. 그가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성령님은 그래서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습니다. 결국은 다른 보혜사라는 것은 성령님은 누구를 더 많이 알려준다. 예수님을 더 깊이 있게 알려준다. 결국은 이것이 누구라고? 이것이 바로 성령님이세요. 우리 속에 거하시는 예수 믿을 때 여러분에 들어오셨던 그 성령님이 이런 능력을 가지고 여러분 속에 계신 거예요. 보혜사로, 보혜사로. 결국은 여러분의 영이 뭐 하면 된다고요? 영이 많이 자라면 자랄수록 이 성령님의 폭발적인 도우심은 더 확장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이 영을 자라게 할 수 있느냐 궁금하죠? 자, 본격적으로 어떻게 영을 성장시킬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자, 이것이 영을 성장시키는 모든 것은 성경에 기초로 해야 됩니다. 여호수아 1장 8절을 보니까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모세가 죽었어요. 광야 40년을 이끌어갔던 대지도자 모세가 돌아가신 거예요. 돌아가시고 나서 뭐 해야 된다고요? 이제 여호수아가 모세를 대신하여 지도자가 된 거예요. 근데 여호수아가 엄청나게 두려웠던가 봐요. 결국은 어떻게 했냐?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정복해야 되는데 그의 마음속에 심히, 결국은 여기 앞에 보면 여호수아 1장 6절 7절 보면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그리고 이런 두려움과 놀람들이 이 여호수아 속에 마음속에 가득 들어차 있었던가 봐요. 그래서 주님께서 놀라지 말라 하면서 뭐라고 하냐? 그 비책, 이 가나안을 정복하는 비책을, 이 가나안을 정복한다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을 통하여 이 가나안을 정복하는 인도하심을 받는 것이죠. 그 비책을 가르쳐 줬는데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말아 묵상하라. 이 율법책은 여호수아 시대에는 뭐밖에 없냐? 모세가 지었던 다섯 권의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요 다섯 권의 성경밖에 없었어요. 결국 모세가 남겨놓은 그 책을 말아 주야로 묵상하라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고요? 묵상하는 거예요. 묵상하는. 이 묵상한다는 얘기는 이런 거예요. 묵상은 내 입으로 조용히 엎드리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결국 묵상과 가장 어울리는 우리나라의 단어는 뭐냐면 암송이에요. 암송. 하나님의 말씀과 가장 어울리는. 그래서 묵상은 조용히 하나님의 말씀을 내 입으로 엎드리는, 말하는 것을 갖다가 뭐라 그런다고요? 그것을 묵상이라 그래요. 결국 무슨 하나님의 말씀이 내 입에서 주야로 뭐하지 않게, 떠나지 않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입으로 주야로 계속적으로 나오게 하는 거예요. 결국 이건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고 내 입에서 계속적으로 엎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보세요. 이 하나님의 말씀은 조금 전에 제가 핵심적인 구절 하나 말씀드렸죠. 히브리서 4장 12절, 하나님의 말씀은 뭐하고? 살았고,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살아있는 거예요. 살아있는 거. 그래서 이 살아있는 말씀이 어떻게 하냐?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활력이 있어. 그래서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날카롭고 예리하여 그 다음에 뭘 하냐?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 거예요. 결국은 어떻게 하냐? 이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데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있게 묵상하고 끊임없이 암송하면서 내 입으로 주야로 내 입으로 할 때 이 하나님의 말씀, 살아있는 말씀이 뭘 한다고? 내 영을 찔러 쪼개고 그리고 내 혼을 찔러 쪼개는 거예요. 좌우의 날선 금과 같은 거예요. 살아있고 운동력에서 좌우의 날선 금처럼 어떻게 하냐? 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성장하지 못하고 자라지 못한 나의 모든 영의 영역을 말씀이 들어가서 계속 휘짓고 어떻게 하냐? 성장시키고 성장판, 영의 성장판을 계속적으로 휘업하는 거예요. 말씀 자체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굴복하지 않고 점령당하지 않는 내 그 사람의 영역 속에 혼의 지정의 속에 죄악을 통하여 육체의 영향을 받고 있는 이 더럽고 저주받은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좌우의 날선 검들이 들어가서 어떻게 하냐? 찔러 쪼개는 거예요. 찔러 쪼개. 내 영을 찔러 쪼개고 내 혼을 계속 찔러 쪼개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하냐? 이 감정의 영역을 정복하는 거예요. 내 혼 속에 있는 내 지식의 영역을 이 말씀이 정복해서 온전히 이 지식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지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내 의지의 영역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에 내 의지가 온전히 지배를 받게 되지. 그뿐만 아니라 내 육체 자체가 내 관절과 골수를 하나님이 찔러 쪼개버린. 그리고 마음과 생각과 뜻을 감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하냐? 내 영과 혼과 온 육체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잠기게 되지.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한 지배와 통치가 일어납니다. 무엇을 통하여 그것이 일어나느냐? 무엇을 통하여 일어나느냐? 묵상을 통하여 일어나는 거예요. 암송을 통하여 일어나는 거예요. 결국은 그 속에 나가는, 그의 입에서 나가는 이 말이 단순하게 자기의 불신앙으로 나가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의 입에서 나가는 이 말이 하나님의 말씀의 지배함을 받은 지식으로 지식이 나가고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지배를 받는 그 감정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의심이 들 수가 없게 되어지는 거예요. 불신앙이 그 속에 감정 속에 들어갈 수가 없게 되어지는 거예요. 불순종이 의지 속에 들어갈 수 없게 되어지는 거예요. 결국은 뭐가 되냐? 하나님과 같은 믿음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 속에 있었던 믿음과 똑같은 믿음처럼 내 온 영과 혼과 육체가 바뀌게 되어지는 거예요. 무엇을 통하여? 감정을 통하여. 여기까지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많이 묵상하고 암송하게 되어질 때 어떻게 되어지냐? 하나님과 똑같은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천지 창조를 하려고 하는 마음을 묻고 계셨죠. 마음을 묻고 있고 그것을 주님은 감정적으로 딱 믿고 계셨죠. 믿고 입으로 뭐 했죠? 선포하니까 그것이 그대로 일어났죠. 그와 똑같이 내 믿음의 영역이 내가 감정으로, 내가 마음으로 딱 믿고, 마음으로 딱 믿고, 마음으로 딱 믿고, 입으로 딱 고백해버리니까 뭐가 되어지냐? 똑같은 없는 곳에서 유가 만들어지는 것과 같은 창조의 능력이, 창조의 믿음이, 하나님과 똑같은 믿음이 내 삶들 속에 드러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어떻게 자느냐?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믿고 입으로 고백하여 구원을 받지요. 그래서 내가 믿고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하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역사와 똑같은 역사가 내 삶들 가운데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무엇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을 통하여. 여기까지 이해가 됩니까? 이 말씀이 무슨 말인지. 예. 그래서 뭐 해야 되냐? 여러분이 하나님과 같은 믿음, 하나님과 똑같은 믿음, 하나님이 창조의 역사를 계획하고 믿고 있었던 것과 똑같은, 실제로 말하면 이루어지는, 너희가 이 산을 들어서 바다에 던지라 하면 그대로 될 것이고 했던 예수님께서 무화과 길을 지나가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무화과 나무 가운데 보니까 무화과 열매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후로부터 너에게는 다시는 열매를 먹지 못하리라 하니까 다음날 가니까 무화과 열매가 뭐 했다고요? 무화과 나무 열매가 말라서 죽어버렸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뭐하냐? 하나님을 믿으라 이렇게 했는데, 원래 원문에 보면 하나님을 믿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과 같은 믿음을 가지라 해요. 하나님과 같은. 예수님이 가지고 계셨던, 결국은 예수님이 저주하면 이 무화과 나무가 마를 것을 예수님이 믿고 계셨죠. 그래서 그가 믿고 있는 것을 입으로 내뱉으니까 무화과 나무가 말라 죽어버리는 거죠. 그런 것과 같은 이 믿음 자체가 어떻게 되냐? 입으로 내뱉는 믿음 자체가 기적과 역사를 일으키는 거예요. 이런 일이 무엇을 통하여 일어난다고요? 이 묵상을 통하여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 묵상을 통하여 내 삶들 가운데 폭발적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결국은 그 속에 뭐가 일어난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누가 하신다? 내가 온전히 죽어버리고 내가 온전히 성령님과 함께 되어지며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누가 하는 것이 되어진다. 성령님이 하는 것이 되는 거예요. 결국은 성령의 사역이 되어버려요. 무엇을 통하여? 하나님의 깊은 묵상을 통하여 되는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묵상할 때 뭐가 일어난다고? 내 영이 폭발적으로 자라나기 시작합니다. 여기까지는 보세요. 성도들이 비교적 하는 거예요, 이거는. 그런데 문제는 뭐냐? 그 다음에 여러분의 영혼을 성장시키는 두 번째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실천해야 돼요.
이것이 뭐냐? 성도들이 안 한 거예요. 결국 보세요. 그 가운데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결국 말씀만 묵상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뭐 해야 된다고요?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할 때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네가 형통하리. 결국은 여러분의 삶들 가운데 형통과 평안의 길을 하나님이 뭐하고 있냐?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삶들 가운데 형통과 평안은 하나님이 주시기로 약속되어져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언제 이렇게 여러분의 삶들 가운데 이루어지냐? 내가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뭐 할 때? 지켜 행할 때, 지켜 행할 때. 결국 보십시오. 주님이 뭔가 일을 하시려고 할 때에, 이 하시려고 할 때 여러분이 움직이지 아니하면 안 돼요. 주님이 뭔가를 하시려고 할 때 여러분 속에 쉽게 이야기하면 여러분이 요 이야기를 좀 더 쉽게 이해하도록 여러분에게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 보세요. 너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지 말라. 결국은 듣기만 하는 것은 자신을 뭐 하는 것이라고? 속이는 것이에요. 행하는 자가 되라. 그러면서 보세요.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그 모습이 어땠는지 곧 잊어버리거니와, 보세요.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는 이 사람은 그 행한 일에 뭘 받는다고요? 복을 받는 것이죠. 결국 뭐하라? 실천해라는 것이죠. 그러면 보세요. 이것이 무엇을 실천하라는 이야기인가? 여러분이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사소한 것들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사소한 것들로 보세요. 사소한 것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 속에 뭐가 일어나죠? 염려가 일어나죠. 염려. 그러면 어떻게 실천하는지를 보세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말아 맡기라. 염려가 일어나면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마심이라 돌보심이라. 하나님이 나를 돌보아 주실 것을 내가 믿음으로 염려도 어떻게 주께 맡길 때, 주께 맡길 때, 이 맡기는 것이 뭐라고요? 이것이 바로 실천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이렇게 실천하는 거예요. 염려가 올 때 실천하면 주님이 뭐 한다고요? 주님이 우리를 돌봐주신다는 것이죠. 내가 실천할 때 하나님의 돌보심을 느끼고, 보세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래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셔서 뭐가 우리 가운데 많이 있게 된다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의 평강이. 결국 내가 뭐 하면 된다고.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실천하라는 얘기는 이렇게 내 삶들 가운데 두려움이 모든 것이 마찬가지. 조그마한 것들이 찾아올 때마다 만약에 염려와 이런 것들이 찾아왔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감사함으로 맡김으로 맡길 때 주님이 뭐 한다고요? 그때 성령님이 역사하는 거예요. 근데 보세요. 내가 안 맡기니까, 내가 그것을 꽉 잡고 있으니까, 내가 그것을 놓지 않으니까 뭐 하지 못한다고요? 성령님의 역사를 못하는 것이죠. 그러나서 뭘 경험하지 못한다고요? 하나님의 평화를 내 삶들 가운데 하나님의 돌보심을 내가 경험하지 못한다. 결국은 성도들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에 뭐 하지 않는다고요? 사소한 많은 삶의 영역 속에 순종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안 자란다고요? 영이 안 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까 전에 성령님이 그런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계시다면 내가 그것을 믿는다면 기꺼이 넘겨드릴 수 있는데 내가 뭐 하지 않는다? 실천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 경험하지 못하냐? 성령님이 하시는 유익들을 내가 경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염려를 계속하면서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성령의 역사가 내 삶들 가운데 풍요롭게 인도하심을 경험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세요. 이 염려만 그런 게 아니에요. 모든 것이 마찬가지라는 것이. 보세요. 내 사랑하는 형제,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보세요. 맡긴다는 얘기가 뭐냐면, 실천한다는 얘기가 뭐냐면 이런 거예요. 여러 가지 시험이 오는 거예요. 어려움들이 내 삶들 가운데 많이 오는 거예요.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마라. 기쁘게 여기래요. 결국은 이것이 뭐예요? 시험이 오긴 한데 하나님 언제든지 주세요. 시험을 허락해놨습니다. 이런 시험은 당연히 오는 것입니다. 왜 주시느냐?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인내를 만들어내는 공장이 우리에게 뭐가 필요한? 인내라는 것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많은 것을 누리기 위해서는 인내가 필요한데 인내를 만들어내는 공장이 바로 시험이에요. 고난이에요. 그래서 이 속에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를 온전하고 구비하고, 구비라는 것은 뭐냐? 완벽한 것을, 온전하고 완벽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결국은 온전하고 완벽하여 온전히 부족함이 없도록 내가 누리기 위해서는 내가 뭐가 필요하냐? 인내라는 것이 필요한 거예요. 인내가 필요한데 이 인내는 어디에서 만들어지느냐? 여러 가지 시험의 환경 속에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시험의 환경 속에서 만들어지는데 그때 내가 뭐 하게 되냐? 오는 시험을 내가 기꺼이 기쁘게 여기는 거예요. 기쁘게. 내가 인내를 만들기 위해서 온전히 완벽하게 부족함이 없도록 나를 만들기 위해서 하실 것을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기쁘게 여기는 거예요. 그냥 그 시험 속에 깊이 있게 침체의 영역 속에 머물러 있지 않고 딱 튀어나와서 일어나와서 인내하면서 뭐 하는 것이죠? 기뻐하면서 하나님 앞에 반응을 보일 때 이것이 뭐라고요? 이런 것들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종이란 것이 마치 위대하고 큰 것이 아니고 내 매 삶들 가운데 조그마한 모든 영역들 가운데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말씀 묵상이 중요하냐면 이렇게 조그마한 이런 염려나 이런 여러 가지 시험이나 많은 것들이 올 때 주님이 뭐하냐? 모든 진리로 나를 이끌어가는 거예요. 진리를 통하여 요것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성령님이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러면 가르쳐 주실 때 내가 거기에 뭐 하는 거예요? 순종하면서 나아갈 때 그때 내 영이 점점 점점 자라나게 되어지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은 더욱더 증가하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죠? 자, 이런 거예요. 결국은 성도들은 뭐 하지 않느냐? 순종을 안 하는 거예요. 순종을. 그래서 뭘 경험하지 못한다고? 형통. 그리고 하나님께 주시는 많은 여기서 오는 보호, 유익, 평안 이런 것들을 느끼지 못하고 불안에 사로잡혀서 끊임없이 불안을 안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냥 느끼지. 넘기세요. 여러분 힘들 때마다 시험이 올 때마다 기쁘게 여기고 그리고 염려가 올 때마다 계속 기도함으로 넘기게, 계속 넘겨. 주님께 이거 힘들어요. 주님 맡겨주세요. 맡겨. 계속 계속 하다 보면 그분의 임재하심 속에 크심 앞에 내가 평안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 말씀을 가장 중요하게 여겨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중요하게 여겨요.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여러 가지 선택의 순간들이 옵니다. 그때 사람들에게 뭘 구하지 마라? 도움을 구하지 말라. 조언을 구하지 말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성령님께 물으라는 것이죠. 이해가 되죠? 그래서 예수 전도단을 만들었던 로닌 커닝햄 목사님이 그분의 책에 보면 자기 어머니가 자기에게 가르쳐준 신앙의 이야기 한 토막을 이야기해줘요. 로닌 커닝햄, 하나님이 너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을 통해서 이야기하지 않고 너희에게 직접 말씀하실 거야. 자기 어머니가 그에게 가르쳐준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평생에 자기에게 일어난 가장 중요한 것은 누구에게도 얘기하지 않고 뭐 했다고요? 하나님께 직접 묻고 직접 응답을 받은 거예요. 이해가 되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의 삶들 가운데 가장 중요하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케네스 헤긴 목사님의 일화 한 토막을 여러분 가운데 소개하려고 합니다. 한 번은 하나님이 자기를 순회 선교사로 불렀대. 한 교회에서 목회를 하는 분이 아니고 여러 교회 초청을 받아서 사역을 하는 그런 사역자로 하나님이 자기를 불렀는데, 담임 목사는 한 자리에서 편안하게 사역을 하고 안정적이에요.
고정적인 수입이 있잖아요. 근데 이 순우 선교사는 자기가 가서 사역을 할 때마다 이렇게 수입이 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살아가는 삶의 현장이 늘 불안한 거예요. 그런데 한 번은 아주 큰 교회에서 자기에게 담임 목사로 오라는 그런 초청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묻지도 않고 자기가 가려고 마음을 딱 먹었대요. 그런데 그때 자기 아들이, 자기 자녀가 이렇게 주일학교 가려고 하는데 태워주러 가는데 갑자기 거기에서 여자 그 성경을 가르치는 분이 막 성경을 하는데 그 말씀이 자기에게 딱 꽂혀가지고 갑자기 숨을 호흡을 못하고 죽게 되어진 거예요. 숨이 갑자기 멈춰져서 호흡을 못하고. 그래서 급히 갔는데 그때 자기 아내가 막 울면서 회개를 하더래. 그래서 자기 아내가 뭐 했냐? 하나님, 남편이 저렇게 사역하는 게 대해서 자기가 굉장한 불만을 가지고 있었대. 자녀도 어린데 남편이 계속 밖에 나가 있으니까 월세도 내야 되고 그리고 여러 가지 비용도 내야 되고 세금도 내야 되고 했는데 안정적이지 않고 그리고 남편 없고 자기 혼자 다 캐야 되고 불평불만을 많이 했대. 그러나서 남편이 이렇게 딱 마지막 죽으려고 하는 그 찰나의 순간에 막 하나님 앞에 자기가 회개를, 아내가 회개하는 것을 자기가 보았대. 그리고 자기 마음속에도 어떻게 했냐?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가 듣지 않고 하나님이 자기에게 부탁한 그 사역을 자기가 듣지 않고 주위의 목사님들에게 좋은 자리 초청을 받았는데 가면 될까요? 아, 가라고. 아이도 어리고 아이도 양육하고 해야 되니까 현실적으로 그게 훨씬 안정적이라고. 그게 당연히 가서 그 사역해라. 막 이렇게 해서 자기도 하나님께 안 묻고 뭐 했다고요? 그냥 사람들의 조언만 구하고 그렇게 하다가 마지막 죽음의 순간이 되어진 거예요. 결국은 그가 어떻게 했냐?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딱 회개하고 나니까 그 자리에서 바로 고치어지더란 것이. 그러면서 하나님이 자기가 배웠던 것이 뭐냐? 하나님에게 묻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막 묻고 좋은 길, 세상에 요구하는 그런 길을 가려고 하다 죽을 뻔한 그의 경험을 하는 것을 제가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인생 가운데서 뭘 가장 중요하게 여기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란 것이죠. 믿습니까? 이것을 여러분이 항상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누구에게 이야기한다? 여러분에게 직접 합니다. 믿습니까? 이것을 명심해야 돼요. 자, 그리고 마지막이에요.
그래서 킹 제임스 성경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예레미야 1장 12절, 이는 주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잘 보았도다. 내가 그 일 이루기 위해 내 말을 재촉하리라 하시니라. 야훼께서 이르시다. 바로 보았다. 나도 내 말이 이루어지는가 이루어지지 않는가를 깨어 지켜보리라. 하나님은 무엇을 가지고 해요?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이 하셨던 이야기가 이루어지는지 이루어지지 않는지 항상 뭐하고 있다고요? 항상 깨어서 나도 내 말이 이루어지는지 이루어지지 않는가 깨어 지켜보래요. 하나님은 자신에게 하셨던 이 말씀이 성취되어질까 안 채워질까 끊임없이 지켜보고 있다는 것이죠. 그걸 명심하셔야 된다. 이해가 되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그분의 말씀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여러분의 삶을 던져버리면 결국은 어떻게 하냐? 하나님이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지켜보기 때문에 여러분의 삶들 가운데 깊이 있는 성령님의 인도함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내적 본성의 일부가 되게 하라. 결국 말씀 자체가 내 본성의 일부, 그리고 내 자체가 되라는 것이죠. 성령님께 끊임없이 질문하고 인도하심을 받아라. 그리고 마지막이에요. 당신의 영의 음성에 순종하라. 자, 하나님이 여러분이 이끌어갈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러분의 영에게 물으세요. 여러분의 영혼 깊숙한 곳에서 하나님의 성령님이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그리고 성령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면 성령님의 응답은 항상 뭐와 같이 오냐? 평화와 같이 와요. 무언가를 여러분이 막 선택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1번입니까? 2번입니까? 3번입니까? 4번입니까? 뭘 선택해야 됩니까? 그때 여러분의 영 속에 계시는 성령님께 잘 물어보세요. 깊이 있게 오랫동안 멈춰져서 성령님은 아주 세미한 소리로 말씀. 세미한 소리가 뭐냐면 이런 거예요. 입을 딱 닫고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세밀한 소리 이런 거예요. 말은 아닌데 소리가 들리는 그런 세미한 소리로 여러분의 영에 성령님이 말씀하세요. 그래서 여러분의 영에 집중을 하세요. 성령님이 깊이 있는 인도하심, 여러분의 영혼이 어떻게 많이 개발이 되어지냐면 여러분의 영혼에 깊이 있는, 여러분의 영혼에 깊이 있게 여러분이 여러분의 혼을, 여러분의 혼의 생각을, 혼의 감정을, 혼의 의지를 여러분 깊이 있게 집중해서 영의 소리를 들으세요. 그 훈련하는 소리를 계속, 영의 소리를 계속 성령님께, 이것은 어떻게 개발해야 되나, 계속 성령님께 물어야 되는 거예요. 성령님께 계속 묻게 되어지면 여러분의 영 속에 성령님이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여러분의 영이 성령님의 음성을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도록, 여러분 소리를 자주 듣고 그러면 그 소리를 이해하는 개들이 주인의 소리를 듣고 하면 금방 이해하는 것처럼 영도 마찬가지예요. 성령님의 소리의 음성을 계속 많이 듣고 하면 영이 점점 점점 성령님의 소리가 무엇인지를 알게 되어져요. 여러분 내면에 당신의 영의 음성에 여러분 깊이 있게 금방 선택하지 말고 결정 내리지 말고 깊이 있게 물어보고 거기에 집중하고 거기에 음성을 듣는 훈련을 계속할 때 여러분의 영은 어떻게 한다고? 영은 성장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조금 전에 얘기했던 성령님의 보혜사와 10가지 진리의 영으로 오셔서 하는 그 성령님의 폭발적인 도우심을 여러분의 삶들 가운데, 영 가운데 경험하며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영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묵상함으로 실천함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가장 중요하게 여러분의 영으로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소리에 깊이 있게 귀를 기울임으로 영은 성장하고 자라나는 거예요. 그래서 영 가운데, 영 속에서 여호와의 등불이 날마다 밝게 빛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삶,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삶을 여러분의 온 삶을 통하여 살아내시는 복이 여러분 일생 가운데 충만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